오늘 이십삼 년도 마지막 주일입니다. 또 마지막 날이기도 하고요. 의미가 깊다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모든 시간, 날들이 하나님의 은혜였다고 고백을 합니다. 아, 오늘 본문 말씀, 아, 우리가 가장 아, 생각을 해야 되는 부분에서 아주 중요한 가치를 우리에게 제공해주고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걱정하지 말아라, 염려하지 말아라, 그렇게 하나님 말씀하시지만 우리는 참 많은 걱정과 염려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죽하면 건강 염려증이라는 표현을 다 쓸까요? 건강 염려증. 네, 노심초사, 건강에 무슨 이상이 없나 우리는 늘 걱정, 근심에 쌓여 있습니다. 또 의식주 문제도 그렇습니다. 안정된 사람도 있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늘 염려하고 또 걱정하면서 그 다음 준비를 해서 나갈 길을 모색하고 또 대비를 하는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되죠. 오늘 본문은 우리의 일상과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어, 먹고 사는 문제, 의식주, 어떻게 보면 우리의 삶 속에 가장 어, 기본적이고 또 가장 중요한 질문이기도 하고 또 어, 문제랄 수도 있습니다. 우리에게 날마다 주어지는 일상의 이 고민과 염려와 근심에 대해서 성경은 아주 명확하게 우리에게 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 말씀을 같이 이제 나누기 전에 먼저 이 걱정의 무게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좀 해보겠습니다. 걱정의 무게. 뭐 염려, 근심, 걱정을 다 할 수 있지만 그것이 얼마나 우리의 삶을 짓누르고 또 영향을 끼치나 하는 점에 있어서 그 무게가 다 다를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사람은 모든 일에 있어서 다 염려, 근심이 꽉 차 있는 사람이 있어요. 항상 소망이 없습니다. 항상 걱정하고 염려로 가득 차요. 그 사람의 그 무게는 아마 그 사람의 삶을 짓누르는 그런 아주 중압감 같은 무게로 다가올지 모르겠어요. 또 어떤 사람은 걱정을 하지만 금방 또 그 걱정을 떨쳐내고 희망과 또 믿음 안에서 씩씩하게 열심히 자기 길 걸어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 사람에게는 그 무게가 그렇게 무겁지 않은 거죠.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자녀에 대해서 염려하고 걱정하는 그 무게가 어느 정도 되실까요? 어떤 부모님은 자녀들이 잘 할 걸 믿고 맡기는 그런 부모가 있지만, 어떤 부모님은 일일이 다 어? 어, 간섭하고 또 도와주려고 하고 어, 그런 부모님들이 계시단 말이에요. 자녀에 대한 어, 사랑일 수도 있지만 염려와 걱정하는 무게가 서로 다른 거예요. 성경은 우리에게 걱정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라 말씀하는데, 우리가 연약해서 염려하고 걱정을 할 수밖에 없는데, 이 무게감을 좀씩 좀씩 줄여가는 그런 훈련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면서 이제 어느 순간엔가 이 걱정의 무게를 확 벗어버리고 믿음의 세계로 들어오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의 걱정, 근심이 하나님께서 다 아시는 바가 된다. 하나님이 나 몰라라 하고 나를 따라라, 나만 섬겨라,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말씀하지 않으시고, 우리의 모든 아픔과 상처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필요한, 우리가 무엇이 필요하고 무엇이 공급이 돼야 되고 무엇이 부족한지 주님은 명확하게 알고 계시다라고 말씀하세요. 자, 출애굽의 예를 들고 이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광야에 생활했던 걸 오늘 이 본문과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본문에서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음? 우리의 목숨과 우리의 몸을 위해서 염려하고 근심한단 말이에요. 자, 이 지금 질문을 이스라엘 백성들 사십 년 광야에 있었던 그들에게 한번 대입을 해보겠습니다. 이 사람들은 사백삼십 년이라는 아주 오랜 세월 동안 이스라엘 사람들, 히브리 사람들인데 이집트라고 하는 애굽에 살게 됐어요. 뭐 그 자세한 얘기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니까. 네. 사백삼십 년 동안 그들이 자연인으로 또 애굽인들과 동등하게 산 것이 아니라 노예로 종으로 살았어요. 그들은 날 때부터 종인 거예요. 히브리 사람이라는 이유로. 애굽 사람, 음? 이집트 사람으로 태어나면 태어날 때부터 자유를 가지고 태어나는데 히브리 사람이라는 이 사람들은 태어나면서 종이 됐어요. 그런데 어느 날 모세가 하나님께서 자기를 이 백성을 인도하고 이끌어내는 그런 사명을 줬다고 사람들에게 말을 하고 설득하고 그들을 출애굽시킵니다. 뭐 여러 가지 과정들이 있었지만 그들이 출애굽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초자연적인 이런 어, 재앙과 표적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능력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는 것을 계시해 주십니다. 그리고 그들이 홍해를 건너서 이제 광야 생활에 진입을 합니다. 그들이 이제 나온 사람이 거의 육십만이 넘는다 그래요. 육십만이. 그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이 광야로 쏟아져 나왔어요. 이 광야가 무슨 어? 비앤비가 있는 것도 아니고 숙박시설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런 게 전혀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광야로 나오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집이 없어서 잠을 못 자고 음식이 없어서 굶어 죽었다는 얘기는 없어요. 오히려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셔서 그들의 모든 삶이 불편하지 않도록 인도해 주시고 이끌어 주셨습니다. 만나와 메추라기와 물들을 통해서 하다못해 그들이 입었던 옷도 해지거나 신었던 신발도 헤어지지 않게 해지지 않게 하셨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의식주를 책임을 주셨어요. 누가? 하나님께서. 누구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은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 하나의 상징적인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준 거죠. 그것이 모세 때 아주 몇천 년 전 이야기, 옛날 오래된 once upon a time, 옛날 옛적의 일이 아니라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지금 우리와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함께 하신 하나님이 지금도 똑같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오죽하면 공중에 나는 새들을 봐라. 들에 있는 들풀을 봐라. 누가 기르지 않아도, 누가 가꾸지 않아도 그들이 먹을 것을 먹고 어, 살고 또 화려한 어떤 그런 응? 이 솔로몬의 어떤 그런 영광 속에 있는 그 영광 화려함 찬란함보다도 들꽃이 오히려 더 아름답고 귀하다라고 표현하고 계시단 말이에요. 자연 속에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가 깃들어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이 돌보시고 입히시고 이끄시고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햇빛을 줍니다. 때로는 비가 와서 물이 있게 합니다. 그리고 산이 있어서 산에서 물이 또 내려오게 하고요. 계곡 있고 강 있고 바다가 있어서 다시 수증기가 또 올라가서 비를 내고요. 그냥 자연이 순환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이 자연을 그렇게 창조하셨고 이끄시고 인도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아름다운 이 은혜로운 순환 관계가 인간의 이런 발전, 발달, 이런 화학적인 어떤 여러 가지 작용 때문에 자꾸 이런 것이 이제 그 균열이 생기고 순환이 역순환이 되고 기능적인 면에서 역기능적이 자꾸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이상 기후가 나타난다든가. 자, 이제 이 염려와 근심에 대한 말씀들을 우리가 어떻게 극복해 나갈 것인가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께 원망하고 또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그런 마음들이 그들에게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결국 사십 년이라는 이 광야 생활이 하나님을 더 가까이 섬기고 하나님을 더 알 수 있는 기회로 삼아야 되는데, 오히려 왜 우리를 애굽에서 여기까지 끌고 와가지고 먹을 것도 없게 하고 잠자리도 불편하게 하고 힘들게 하느냐 하는 그런 불평을 하게 됩니다. 자, 이 사십 년은 영구 거주지가 아니에요. 거쳐가는 곳이라는 거예요. 마치 정류장처럼. 목적지가 아니에요. 그들의 목적지는 팔레스틴, 지금 전쟁 가운데 있는 그 가나안 땅이 하나님이 그들에게 약속을 주신 땅이란 말이에요. 그곳으로 하나님이 인도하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들이 더 일찍 빨리 팔레스틴에서 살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들이 사십 년 이 광야 생활을 한 것은 그들이 믿음으로 하나님을 섬기지 못했기 때문에 그들이 그 광야에서 다 죽어야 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사십 년 동안 기다리신 거예요. 그들을 이끌고 새로운 땅에 갈 수가 없었기 때문에. 염려, 근심, 걱정, 의심 하는 그들과 함께 하실 수가 없었던 거예요. 기회를 계속 주고 기다렸지만 그들은 그 기회를 잘 사용하지 못했습니다. 의심 많고 걱정, 근심에 쌓여 있고, 그래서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그 광야 사십 년 이 삶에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 사십 년 광야 생활이 우리 현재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있을 수 있어요. 어떤 사람은 이 사십 년이 일 년으로 단축돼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 하나님을 더 기쁘게 섬기는 그런 삶을 하는, 삶을 생활하는 신앙인도 있을 수 있지만, 지금도 신앙생활을 오래 하지만 아직도 이 사십 년이 끝나지 않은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차이는 하나님이 누구를 이뻐하고 싫어하고가 아니에요. 우리들 한 사람이 어떤 믿음의 자세로 하나님을 섬기느냐, 그 믿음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거예요. 그 믿음이 뭐냐?
하나님께서 나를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먹이시고 살피신다는 이 믿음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책임져 주신다는 거. 여러분, 우리 부모를 자녀들에 대해서 보호자라고 그러죠. 보호자. 뭐, 어, 하나님께서 우리의 참 보호자가 되시는데 우리는 거기에 대한 믿음이 부족하면 계속해서 스스로 하나님과 거리를 두고 믿음 생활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분이 나의 아바, 아버지라는 그런 고백을 했다는, 할 때는 그분이 나를 책임져 준다는 그런 믿음이 여러분들에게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결론적인 말씀입니다. 삼십삼 절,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 전에 이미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될 줄을 아신다라고 말씀하시고 나서 주신 말씀이에요. 그들은 끝없이 필요를 요구합니다. 네, 필요하니까요. 목숨을 위해서, 몸을 위해서, 우리의 삶을 위해서 기본적인 필요가 있잖아요. 그런 것을 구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염려하지 말라는 거지. 여러분, 구하는 것과 염려하는 것은 다른 겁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이러한 공급을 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주님께 요청하는 거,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님께 청원하는 거, 이걸 하지 말라고 한 얘기가 아니에요. 염려하고 근심하지 말라는 거죠. 기도를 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하나님을 바라보지 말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네, 여러분의 필요를 하나님은 채우세요. 여러분이 그 필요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그것이 먼저 그것이 전부가 되면 안 된다는 말씀을 지금 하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우선순위라는 말을 하죠. 우선순위. 뭐 레이디 퍼스트, 남자 여자가 같이 갔을 때 먼저 뭐 양보하고 아니면 뭐 에스코트를 한다든가. 그래서 어, 어, 레스 이제 먼저 어, 이제 이렇게 리드해 주는 거, 그런 걸 이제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우리가 신앙생활에서도 먼저 퍼스트, 먼저 해야 될 게 있어요. 그것이 오늘 이 본문에 하나님 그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라라고 말씀합니다.
먹을 것, 입을 것, 살아가는 필요를 구하는 것이 있습니다. 또 반면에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게 있습니다. 자, 그럴 때 이 세상의 땅에서 살면서 우리가 필요한 것을 구하는 이 간구, 이것이 필요 없습니다 하는 것이 아니라 필요한데 먼저 이것을 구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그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고 그런 삶을 추구하게 될 때 하나님이 우리가 구할 것을 채워주시고 더하게 해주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다는 거죠. 믿음 생활하면서 이 우선순위가 거꾸로 뒤죽박죽 뭐가 앞서고 뭐가 뒤에서 해야 되는지 만약에 모른다고 하면 오늘 여러분 이 시간에 그리스도인의 최고의 가치, 그것이 뭐냐면 바로 오늘 이 삼십삼 절의 말씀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나라, 하나님이 다스리고 통치하는 하나님의 세상인데요. 하나님이 누구시냐? 그분은 그냥 단순히 신이시고 왕이시고 통치자가 아니라 나의 아바 아버지가 되신다는 거예요. 나는 그분의 자녀고 그분의 백성이고, 그러니까 이 나라에는 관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하나님과 어떤 관계인가, 그걸 relationship이라고 그러죠. 관계를 맺는 거. 관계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 임해서 그 하나님 나라가 역사되게 된단 말이에요. 그 하나님 나라의 표지, 지향하는 바는 뭐냐면 righteousness 혹은 저스티스, 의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는 바르고 옳고 좋고 선하고 은혜로운 것만 있는 세계가 하나님 나라예요. 거기에는 시기, 질투, 미움, 다툼, 반목, 싸움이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의가 그 하나님의 세계, 그 나라의 통치 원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세상, 내가 좋은 세상, 내가 갈망하는 세계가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이 원하시고 바라시는 그 나라, 그것을 지향하고 그것을 목적으로 삼고 나가는 하나님의 교회와 성도들에게 이 땅의 필요를 하나님이 채워주시겠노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삼십사 절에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다.
자, 오늘과 내일. 내일은 아직 만나지 못한 시간 날이죠. 이제 삼십일 일, 오늘이 이제 마치면 일월 일일이 되겠죠. 그 일월 일일, 내일이 이제 일월 일일인데 일월 일일이 되면 그 다음 또 내일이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 내일이라고 하는 것은 영원히 만나지 못하는 날이 내일이에요. 반면에 오늘이라는 건 내가 지금 경험하는 시간이에요. 만나지 못한 또 어, 앞으로 살아갈 그 내일을 위해서가 아니라 오늘을 우리가 성실하게 또 신실한 마음을 갖고 진실하게 산다면 내일은 오늘과 같은 또 다른 날로 또 내일 열심히 주어진 상황 속에 만나는 사람들 속에서 우리가 생활한다면 날마다 매일 매 순간이 아름답고 복되고 은혜로운 시간이 되는 거죠. 그런데 염려하는 사람은 오늘 염려로 가득해요. 오늘 근심으로 가득해요. 그런데 이 사람은 내일 또 되면 또 내일도 역시 근심과 걱정이 계속 쌓이게 돼요. 그래서 오늘 염려를 내일까지 가지고 가지 말고 내일은 내일 해결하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은 물론 내일, 미래, 장래에도 우리 하나님이시지만 지금 현재 내가 살아가고 있는 이 현재라는 시점에서 내가 내 하나님을 어떻게 관계를 맺고 그분을 섬기고 따르냐에 따라서 내일의 모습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은 믿음 생활 잘 못했어요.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없어요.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아. 그런 마음이 있다면 내일도 달라질 수가 없어요. 내일 또 일어나면 또 걱정, 염려, 근심거리가 또 생기게 돼요. 그것 때문에 또 하나님이 안 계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나 보다, 이런 생각에 빠지게 된다는 거죠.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순간, 지금 어렵고 힘들고 아프고 괴로운 이 순간, 이것이 벗어나서 내가 하나님을 잘 믿을게요가 아니고 지금 이 순간에, 이 순간이 어떤 순간이든 상관없어요. 지금 바로 이 순간, 오늘 나를 이끄시고 기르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내 하나님 아버지를 만나는 것. 그리고 그분이 나를 보호하시고 다스리고 통치하고 이끄신다는 이 믿음이 내일이 아니에요. 오늘 이 순간 우리에게 필요한 거예요.
지금 이 순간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셔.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신다는 이 믿음이 여러분에게 필요합니다. 마귀는 끊임없이 우리를 틈 있으면 공격하려고 그러고 우리를 자꾸 걱정, 염려, 근심으로 빠지게 합니다. 그래서 마귀가 연 학교가 있는데 그게 바로 걱정학교예요. 모든 것을 걱정하는 법을 가르쳐 주지 않아도 사람들이 마치 전염병처럼 다 잘 알아. 시작부터 끝까지 모든 게 염려, 근심으로 가득 차게 만드니까요. 그 학교는 지옥이에요. 행복이 없어요. 평안이 없어요. 기쁨이 없어요. 누가 그렇게 만들까요? 바로 마귀가 나를 만드는 게 아니라 내가 선택해서 나를 지금 이렇게 만들고 있어요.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손을 내밉니다. 그리고 마귀가 손을 내밉니다. 물론 보이지 않죠. 그런데 우리는 날마다 나도 모르게 선택 속에 있어요. 여러분은 마귀의 손을 잡지 않았다고 그러지만 염려, 근심 속에 있다는 건 그 손을 날마다 붙잡고 산다는 걸 의미합니다. 반면에 어렵고 힘들고 병들고 지쳐있지만 여러분 마음속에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건 주님의 손을 붙잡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이 계셔서 배에서 뛰어내려서 예수님을 걷습니다. 물 위에 걷는 일이 일어난 거예요. 그런데 일렁이는 물결을 본 순간 그가 빠지게 돼요. 주님을 볼 때, 세상을 볼 때, 주님을 볼 때, 풍랑을 볼 때, 주님을 볼 때, 질병을 볼 때, 여러분 이렇게 결과가 달라요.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보고 계시나요? 여러분이 보고 있는 그게 걱정과 염려도 되고 믿음과 승리, 기쁨과 감사, 행복도 되는 것입니다. 무엇을 바라보고 있는가? 그 바라봄이 여러분의 마음을 결정하게 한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그 나라와 그 의를 먼저 구하는 자에게 이 모든 것들을 더하시리라. 더하시리라. 이 믿음을 간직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시건치 않으신 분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이 믿고 따른다면 그 말씀이 여러분의 삶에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어떤 분이 이제 어, 군에 계시다가 아, 이제 나와서 어떤 이제 일을 새로 찾았냐면 그 건축 감리하는 일을 이제 자격증을 따가지고 어, 일을 하게 됐어요. 그런데 이분이 이제 어떤 시공하고 이제 건설하는 그 현장에 에, 그 감리들이 여럿인데 그 감리 감독으로 가게 됐어요. 군대에서 이제 오래 하고 사회에 나와서 자격증을 따고 이제 회사에 들어갔는데 이분이 이제 직급이 갑자기 이제 단장이 된 거예요. 아직 사회에 나와서 경험이 없는데. 그러니까 많이 걱정이 돼요. 지금 이제 새로 발주돼서 그 건축 현장에 건축하는 사람, 뭐 감독하는 사람, 감리하는 사람, 그 사람들을 다 자기가 이제 책임지고 어, 리드해 나가는데 경험이 없는 거예요. 걱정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요셉이 무슨 구 급, 칠 급, 오 급, 일 급 차관, 장관, 그래서 그 국무총리가 된 게 아니다. 그는 중간에 아무런 배움이 없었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그 자리에 세워서 아주 멋지게, 아름답게, 훌륭하게, 탁월하게 일을 하지 않았냐. 감리 경험이 없어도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 세운 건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하실 거다는 믿음을 가지라고 말씀드렸어요. 여러분, 우리가 걱정하고 염려할 일이 사실 많습니다. 뭐 학생들은 공부에 대한 걱정, 염려가 있을 거고, 또 직장인들은 직장에 대한 그런 염려, 근심이 왜 없겠어요? 사실 교회도 왜 걱정, 근심이 없겠어요? 그런데 걱정, 근심은 늘 우리 옆에 있지만 그 걱정, 근심이 나에게 영향을 주도록 그걸 쳐다보고 바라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런 것이 있을 때 기도의 자리로 나오고 또 전능하신 나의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아이 컨택, 눈을 맞추고 내 마음을 맞추고 주님께 기도하면 우리의 모든 질병 혹은 문제, 아픔, 상처, 걱정, 염려, 거리들이 사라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을 이제 여러분 안에 발동을 시키세요. 믿음이 여러분의 삶을 지옥으로 천국으로 바꿀 수 있고 불행으로 행복으로 바꿀 수 있는 키가 바로 믿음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먹이고 입히고 이끄시고 인도한다는 이 믿음. 오늘 여러분의 삶의 모습은 다 다를지라도 상관없습니다. 그 하나님은 최적화돼서 여러분에게 가장 합당하고 합리적이고 아주 음?
필요한 모든 것들을 아주 정확하게 아셔서 그것들을 채우시고 도우시고 인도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삼십일 일 이제 송구 영신예배로 오늘 하루를 이제 마치게 되는데, 이 마지막 날이지만 마지막 이 날이 그냥 내일을 준비하는 날이 아니라 오늘은 오늘로서 주님을 더 뜨겁게 만나는 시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만남과 또 그 사랑과 그 주님의 예배와 경배를 통해서 여러분의 영혼, 믿음의 영적 파워, 머슬, 근육이 더 단단해져서 어떤 외부의 염려, 근심, 걱정거리가 오더라도 능히 승리할 수 있는 그런 영적 승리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하여 이 세상에 염려, 근심거리가 많이 있을지라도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는 믿음이 우선이라는 것을 저희들이 깨닫고, 이 땅에서의 참된 가치가 무엇인지, 우선순위가 무엇인지, 우리가 어떤 관계와 열정과 열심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지 오늘 말씀으로 답을 찾고 또 그 말씀으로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되게 하셔서 우리 모두가 행복하고 은혜롭고 거룩한 주의 삶이, 주의 자녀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